안녕하십니까, 송서울티비입니다. 지금 지도를 제가 보고 있어요. 광명 에코자이위브 아파트 이십 년 내년 십일월 예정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 세대수가 보면은 꽤 나오더라고요. 여기가 네, 이천백사 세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위치는 어디냐 하면 네, 지하철 조금 위에 가면은 이제 광명사거리역 이렇게 나옵니다. 네, 지하철 칠 호선이죠. 네, 광명사거리역은 어디 있냐 하면 네, 철산역, 네, 철산역, 광명시청 철산역, 네, 다음 역이 광명사거리역이 되고요. 여기 광명사거리역이 보니까 네, 뉴타운이라고 합니다. 광명 뉴타운. 그래서 이제 여러 구역이 나눠져 있는데 그 중에 아, 광명에코자이위브가 먼저 오픈한 것 같고, 이번 달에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에 여기 가운데 보면은 광명 십오 구역 예정, 여기에 푸르지오가 지금 오픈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왼쪽에는 이제 명문고등학교, 아우, 이름만 들어도 명문인가 보네요. 예, 명문고등학교가 지금 단지 바로 가까이에 예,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 아, 지금 푸르지오 오픈 예정 현장에서 광명역까지의 거리는 다시 한번 뒤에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이 지역 같은 경우에 광명시청을 중심으로 해서 예, 오래되었던 주공 아파트들이 뭐, 뭐 올해 오픈 새로 한 데도 있고, 이제 가까운 예로 여기 철산역 롯데캐슬 앤 에스케이뷰가 예, 지난번에 청약을 해서 제가 포스팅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광명고 중 이게 바로 뭐 단지에 끼고 있고, 철산역도 뭐 비교적 가까운 위치에 있다 보니까 이제 꽤 인기가 있었고요. 이제 철산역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먹자골목, 철산 로데오 거리가 굉장하더라고요. 예, 굉장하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경기도긴 하지만 홍대 기준으로 홍대에서 놀다가 잠실에 가는 시간하고 여기 철산역에 가는 시간하고 오히려 여기 철산동 광명시가 오히려 절반이나 가깝습니다. 예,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가까워서. 그리고 이천십오 년 시월경인가요? 그때쯤에 조금 내려가면 광명역, 예, 광명역세권이 이미 뭐 그 당시에도 뭐 조피가 막 이, 삼천에서 뭐 굉장히 핫하게 예, 뜨거웠던 반응을 예, 불러일으켰더라고요. 그리고 보니까 이제 이쪽이 이제 철산동 쪽이 이제 좀 예, 이게 진행이 먼저 빨리 되다 보니까 예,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예, 광명 사거리역을 중심으로 한 이제 광명 뉴타운이 이제 서서히 이제 기지개를 펴고 있다, 준비를 하고 있다. 이제 이런 걸로 봤을 때 이제 주목을 해야 될 점은 이제 이천십오 년경 신길 뉴타운, 네, 그 당시 신길 뉴타운 이제 래미안 에스티움이라고 현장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 여기 신풍역하고 이제 보라매 같은 칠 호선 라인입니다. 여기 이제 래미안 에스티움이라고 나오는데 여기 항상 공사 중이었을 때 뭐 팔사 기준으로 글쎄요, 한 오억 남짓, 정확하진 않지만 이 정도 선이었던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런데 지금 실거래가가 팔사 기준으로 뭐 십이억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청약을 마쳤던 여기 요쯤에 있는 그, 예, 더샵, 여기에 지도상에는 나와 있지 않는데 무려 백이십이 대 일의 청약 경쟁률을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만치. 근데 그 당시에 어려웠을 때, 예, 신길 뉴타운 지역도 뭐 여러 구역이 뭐 해제, 예, 분위기가 안 좋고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뭐 기대치도 없고, 근데 그런 적이 불과 얼마 전이었던 것 같아요. 불과 이천십오, 십육 년 요, 요 무렵. 근데 그 사이에 분위기를 타고 뭐 심지어 흑석동도 마찬가지죠. 흑석동도 뭐 돌이켜보면은 여기 중앙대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 노들역, 예, 중앙대 병원, 흑석, 예, 명수대, 예, 일창. 여기 보면은 이제 흑-, 흑석 한강 이제 푸르지오, 여기도 미분양이었습니다. 무려 입주 준공이 되고 입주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 미분양으로다가 한동안 이렇게 남았던 현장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뭐 상당하죠. 뭐 그렇게 따지면 뭐 반포도 미분양이었으니까요. 반포 래미안 아이파크, 그리고 반포 센트럴 푸르지오 서밋, 뭐 이런 데가 다 미분양이었으니까요. 예, 근데 뭐 진짜 그, 그때만 해도 이제 옛날 얘기가 됐습니다. 이제. 그래서 오늘은 이제 광명의 사거리역, 예, 광명 뉴타운 이제 현장들이 이제 서서히 하나둘 기지개를 펴고 있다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한번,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예전에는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뭐 좀 낙후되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지만, 이제 <laughs> 분위기가 요즘 살아나다 보니까 이제 뉴타운이면은 이제 신도시 개념으로 이제 깔끔하다 보니 앞으로 이제 어떤 식으로다가 이렇게 이제 변모할지, 예, 주목이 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간단하게 관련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관련 자료가 나왔습니다. 눈에 보이는 프리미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이렇게 해서 광명 센트베르 입에 뭐 짝짝 붙지는 않아요. 눈에 보이는 프리미엄이 과연 있는지 십이월 오픈 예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위치가 광명동 삼이이 번지 지상 삼십칠 층 열두 개 동에 천삼백삼십오, 일반 분양이 사백육십.
삼육사구 오구 에이비씨 타입으로 공급되는군요. 이건 뭐, 예, 어, 시행사에서 예, 제공한 위치도를 예, 이렇게 보면 이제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는데 좀 이제 광역지도다 보니까 여기 광명 뉴타운이라고 이제 위에 표시가 돼 있죠. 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광명역 역세권 뭐 이미 개발된 데고요. 요거 조금 크게 해보면은 예, 일 블럭, 이 구역 그렇게 쭉 해서 여기가 이제 광명 푸르지오 센트베르는 예, 십오 구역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광명에코 자이위브가 이미 공급돼서 내년 십일월경에 예, 입주 예정이고, 내일이 더 기대된다라는 거는 이제 광명구청 사거리가 조금 뭐 낙후되었다는 표현이 이제 사시는 주민 입장에서 나, 뭐 좋진 않겠지만은 아무튼 신도시로다가 탈바꿈 하려고 하는 막 준비 과정이고, 이제 막 진행, 이제 뭐 천리길도 첫걸음부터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광명 뉴타운, 광명시흥 테크노밸리가 이십사 년 예정돼 있고, 신안산선이 착공되었다. 신안산선은 이천십오 년 말경에 확정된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일이 더 기대된다 이렇게 표현한 것 같고요. 초중고 뭐 이런 네, 인프라, 네, 산, 뭐 이런 대단지 이런 거, 교통, 케이티엑스 광명, 광명역이 뭐 바로 코앞에 있는 건 아니지만은 뭐 아주 멀지 않은 거리에 있어서 이용이 편리하다라. 뭐 이런 조감도, 어, 오른쪽에 지금 흐릿하게 나와 있는 게 네, 자이 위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이 명문고등학교 이렇게 되고요. 뭐 이런저런 기사 내용입니다. 여기 보면은 뭐 광명 뉴타운 이, 오, 뭐 십, 십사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 보면 이제 이주 중 관리처분 인가 계획 여기 보면 십이월 일반 분양. 그래서 여기 보면 광명 뉴타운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아, 이제 개발을 시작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이런 좀 모습과 완전 진짜 환골탈태한 모습으로 조만간 네, 바뀔 날이 머지 않았다. 왜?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니까요. 오늘은 간단하게 광명 뉴타운 십오 구역 중에 그 중이 아니죠. 대우건설 푸르지오 센트베르 현장의 자료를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아직 자세한 자료가 아직 안 나와서. 자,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송서울티비였습니다.